안녕하세요. 오늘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말씀 암송을 어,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잘 아시는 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로 시작하는 말씀인데요. 저도 정말 오래전부터 이 말씀을 외우고 싶었는데 이 구조가 좀 너무 복잡해서 계속 못 외우고 있다가 얼마 전에 드디어 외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외우다가 이 어, 구, 구절에 있는 구조를 파악을 하고 나서 이걸 잘 활용을 하면 한글로 개역 개정판으로 외우기가 쉬울 것 같아서 여기서 공유합니다. 먼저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네, 다음엔 구 절에서 십일 절도 할, 할 건데요. 먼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어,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너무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영어로도 한번 간단히 읽어볼까요? Have this mind among yourselves, which was also in Christ Jesus, who, though he was in very nature God, did not consider equality with God something to be grasped, but made himself nothing, emptied himself, taking the very nature of a servant, being made in human likeness, and being found in appearance as a man, he humbled himself and became obedient to death, even death on a cross. Philippians two, five to eight. 그래서 처음 보면 좀 많이 복잡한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여기서부터 구조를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처음 어, 두 줄하고 마지막 두 줄이 약간 bookend, 처음과 마지막이 비슷해요. 왜, 왜 비슷하냐면 곧, 곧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중간 절들은 그 맨 마지막 글자가 여기서는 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사, 그 다음에 여기서는 다시 고, 그 다음 여기서는 사, 그 다음 여기서는 고, 이렇게 됩니다. 이런 거를 잘 활용을 하면 이게 두뇌 우리의 구조를 잘 어, 생각을 해서 어, 그래도 여기 사람, 사람이 있죠. 그 다음에 자기, 비워, 자기, 이런 것이 있는데, 자, 이거를 한번 우리가 활용을 해서 어, 이 절을 break down 하고 다시 build up 하면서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모리에 처음과 마지막을 먼저 외워야 돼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 다음에 마지막은 뭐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 그래서 여기 이 반복을 통해 제가 곧을 하면 그 다음 게 바로 나와야 돼요. 자, 한번 해보실까요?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뭐죠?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다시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렇게 끝납니다. 그래서 이 끝을 잘 외워둬야 돼요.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거를 commit memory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는 처음 걸 다시 보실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자, 해보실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되셨죠? 자, 이거를 처음과 마지막에 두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중간 거를 해야 되는데요. 처음 게 좀 제일 길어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 여기서 제가 한자를 썼는데 왜 쓸데없이 더 복잡하게 만드냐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사실 우리 두뇌는 이게 한자라든지 더 복잡한 거를 어, 삽입을 함으로써 거기에 이렇게 핸들링이 됩니다. 그래서 더 외우는데 오히려 어떻게 보면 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자로 이거는 근본, 뿌리 근자, 그다음에 근본 본자죠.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또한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다시 한번 외워볼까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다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 다음 거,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여기서 본체, 헬라어로는 똑같은 단어예요. In very nature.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그 다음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여기서 사람들 plural입니다. 복수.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그 다음에는 사람 단수, 사람의 <laughs> 모양으로 나타나사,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자, 다시 한번 이게 순서를 해볼까요? 고, 사, 고, 사. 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laughs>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 우리 벌써 다 외웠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 한번 우리 이것을 하나하나씩 해볼까요? 자, 처음 거는 뭐였죠? 그렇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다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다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본체를 가지사, 그 다음 뭐죠? 사람 사람, 여기는 복수, 여기는 단수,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여기는 뭐죠? 여기서는 자기를 비워인데 여기서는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종의 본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